MTA! 안녕하세요, MTA 가족 여러분. 오늘은 연합동작 2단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연합동작 2단계 아이들 잘 따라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준비! 같이 슈, 하! 아! 연합동작 2단계 시작! 주먹, 주먹! 방, 주먹, 주먹! 매, 주먹, 주먹! 등, 주먹, 등, 주먹! 파, 상손, 상손! 손날, 손날! 손끝, 손끝! 양, 손날, 손날! 팔꿈치, 팔꿈치! 바로! 쇼! 태권! MTA! 네, 여기까지 다 같이 하시면은 즐겁게 또 집에서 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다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